안녕하세요, 모니카의 정승재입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고객님과 이제 출고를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직접 방문을 못 하시고 저희가 이제 탁송 거래로 이렇게 또 출고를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일단 눈에 띄게 보이는 차량은 바로 기아의 스팅어 차량인데요. 일단 스팅어 같은 경우는 뭐 수입 차량 이제 브랜드 못지않게 정말 외관적인 디자인부터 이제 실내 옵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오늘 출고하게 될 차량은 검정색 바디를 가진 차량입니다. 등급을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기아 스팅어 이제 2.0 AWD 이제 플래티넘을 가진 이제 등급을 가진 차량이고, 연식은 17년식 18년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10,000km대로 정말 짧은 키로수를 가진 차량이고, 고객님께서는 저희 쪽 이제 평택에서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셔서 이제 흰색 이제 스팅어 문의를 주시다가 저희가 이제 직접 관리하고 있는 차량이 이제 검정색 매물이 있어서 이 부분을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 굉장히 아주 만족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출고만을 앞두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출고 점검을 통해서 이제 추후에 이제 교체할 이력들이 주기별을 이제 고객님에게 안내를 한번 도와드리고 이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as you can see, that's why I'm not speaking. What? Everywhere I go, words are coming at me from on the radio.
한번 볼 텐데요. 실내 일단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인 모습부터 한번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좋은 컨디션, 10,000km밖에 탑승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가죽 상태도 좋은 컨디션 갖추고 있는 녀석이고요. 일단 눈에 띄는 옵션 바로 워크링 디바이스가 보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 부분들, 대시보드 라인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여질 것 같고, 탑승해서 이제 운전석 쪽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메모리시트까지 탑재된 이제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바로 옵션 중에서 또 눈에 띄는 건 후측방경보기, 조향조절 버튼이 또 보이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핸들 쪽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핸즈프리 구성, 크루즈 컨트롤 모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팅어 12,000 달린 차량이고 굉장히 신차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역시 뭐 굉장히 고급스럽죠. 벤츠사와도 흡사하고 굉장히 여러 3사를 뭐 짬뽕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부분들을 다 탑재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정품 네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진 시 후방카메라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아래쪽 에어컨 모듈 딱 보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어봉도 굉장히 좀 세련된 기어봉이 보일 것 같고, 이제 오토 파킹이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부터 뭐 view, 그 다음에 1열 양쪽 통풍 열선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양쪽 모두 탑재가 되어 있어서 요 점 좀 메리트가 있다. 옵션 부분에서는 굉장히 충족된 옵션들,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그 다음에 어라운드뷰를 뺀 모든 옵션을 탑재한 차량이고, 위쪽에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 블랙박스도 탑재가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또 바로 위쪽에는 이제 썬루프가 또 탑재된 차량입니다. 예, 썬루프가 탑재된 만큼 개방감이 확실히 있는 차량이셔서 굉장히 요점 메리트가 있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앞쪽에 이제 옵션들은 많이들 이제 체크가 다 된 것 같고, 잠시만요. 좀 문이 안 열려 있어서, 네, 바로 일단 뒷좌석도 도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것 같고, 2열 열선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이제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차량 전체적인 옵션 부분은 굉장히 완벽한 차량이고, 저희가 이제 고객님의 출고만 앞두고 있는 상태로 출고를 완벽하게 한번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